반갑습니다, 여러분. 주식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음, 소프트센 보고 있는데요. 소프트센 저희가 앞전에 여기 한 차례 급등이 나온 이후에 저희가 조정받아서 조정받은 거 견디고 한 차례 급등이 나와줬었죠. 요거 급등 나왔었을 때 저희가 이 급등분 어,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수익 실현을 했는데 저희가 이 종목 어, 제가 처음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희 단톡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릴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작전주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소프트센, 소프트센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이 음, 지금 여기저기 발을 많이 걸치고 있습니다. 발을 걸쳐놓은 분야가 많아요. 이름에서도 보셨듯이 소프트센, 자, 이제 컴퓨터 소프트웨어 쪽 기업인데요. 이 기업이 갑자기 어, 이 차 전지 쪽으로 진출을 합니다. 이 차 전지로 진출을 해서 요번에 얼마 전에 끝났는데 유럽, 유럽 인터배터리 열렸잖아요. 이때 그때가 요 기간입니다. 요 기간. 요 기간이 인터배터리 기간이었는데 인터배터리 때 소프트센이 어, 참가를 했었어요. 참가를 해서 그때 당시에는 뭐 이렇다 할 실적을 공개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공개는 하지 않았지만 이미 한 차례 앞전에 급등이 나올 때 비엠더블유 쪽하고 뭔가 이야기가 되고 있다라는 이런 뉴스 기사와 찌라시가 나오면서 한 차례 급등을 한 이후에 인터배터리 참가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인터배터리 참가했을 때 뭔가 좀 가식적인 뭔가 일단 실적을 갖고 올 줄 알았어요. 갖고 올 줄 알고 갑자기 이 차 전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었던 종목인데, 음? 소프트웨어, 컴퓨터 관련, 그리고 뭐 아마존, 클라우드나 어? 이런 쪽 관련되던 기업이 갑자기 이 차 전지를 한다 그래서 야, 이거 뭔가 좀 작전주로서의 냄새가 나는 것 같다. 어, 우리는 지금 파악을 정확하게 하진 못했지만 이렇게 본 사업하고 연관이 좀 떨어지는, 연관성이 떨어지는 이런 사업을 갑자기 벌일 때 이런 종목들이 또 이렇게 크게 크게 가거든요. 앞전에도 이런 비슷한 사례들이 있었죠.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신 종목인데 저기 자이글이라고 다들 기억하시죠? 자이글이라는 종목. 자, 우리가 자이글이라는 기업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뭐로 알고 있었어요?
불판 만드는 회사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죠? 불판 만드는 회사로 알고 있었었는데 이 불판 만드는 회사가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이차 전지 사업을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주가가 순식간에 거의 막 일곱, 여덟 배 이상 치솟아 버렸습니다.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볼 때 흔히 우리는 아, 작전주다, 작전을 펼치고 있구나, 작전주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작전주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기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 바로 이런 거예요. 전혀 연관이 없는, 음, 본래 하고 있던 사업과 이렇다 할 매치가 안 되는 사업을 갑자기 벌이는데 이 사업이 최근에 엄청나게 좋은 사업 분야 요런 거를 하면서 갑자기 상한가를 한방 빵 터트려준다. 아, 요거 냄새 난다. 어떤 냄새? 작전의 냄새. 자, 그래서 소프트센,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은 컴퓨터 관련인데 갑자기 이차 전지를 한답니다. 이게 지금 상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원래 영위하던 사업과는 전혀 무관한, 그죠? 무관한 사업을 지금 벌이겠다는 거예요. 작전의 냄새가 난다. 그래서 제가 우리 단톡방에 계신, 어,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 상단의 번호로 저한테 연락을 주셨었던 저희 구독자분들 따로 모여있는 단톡방이 있어요. 어, 거기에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었죠. 야, 이거 냄새가 물씬 난다. 작전주의 냄새가 물씬 난다. 그리고 또 때마침 유럽 인터배터리 참여를 한단다. 어, 조만간 급등이 한번 나와주겠다 라고 해서 저희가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좀 많이 봤습니다. 어, 수익을 많이 얻었어요. 재미를 좀 받았는, 얻었는데 이러고 나서 다시 또 소강 상태 들어오다가 오늘, 오늘 갑자기 인터배터리 참여 결과로 비엠더블유와 배터리 협약이 이루어졌다라고 지금 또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는 한 차례 또 급등을 하게 됐습니다. 급등을 하게 됐는데, 자, 과연 이대로 끝날까요? 여러분? 이대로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엑스레이 검사 장비 뭐 이런 걸로 이제 배터리, 어? 작전주가 요 정도 상승하고 끝날 거면 너무 아쉽죠? 그죠? 어, 지금 요거를 신호탄으로 아마 점점 점점 더 상승을 해 나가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 일단 본업과 전혀 상관이 없는 사업 분야를 벌이고 있는 것도 첫 번째 이유지만, 두 번째, 이 종목 중국주입니다. 중국. 주인이 중국이 소프트센, 그냥 중국 회사예요.
중국주들의 특성이 한번 발동 걸리면 음 그냥 뭐랄까요? 그냥 쉽게 말해서 장난을 많이 치죠, 중국주들이. 앞전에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핀으로 급등이 나왔었는데, 근데 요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는 원래 그래핀 사업을 영위하던 업체입니다. 아, 그래핀 사업을 영위하던 업체가 이제 이 차 전지로 그래핀이 다시 주목을 받다 보니까 주가가 어, 미친 듯이 치솟아 올랐는데, 글쎄요, 그래핀을 원래 하던 업체라 재료 자체는 인위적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중국 기업들의 문제가 뭐냐? 재무제표를 믿을 수가 없어요. 재무, 재무제표에 대한 신뢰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에 나왔었던 매출이 전부 중국에 있는 중국 기업들을 상대로 나왔던 매출이라고 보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신빙성은 좀 떨어졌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과는, 주가는, 주가는 세네 배 이상 그냥 뻥튀기를 뻥 해버렸죠. 이게 또 중국주, 중국 기업들의 특성인데, 이 소프트센 또 마침 이것도 또 중국주입니다. 그래서 일단 자기의 본업과 상관없는 일을 벌이면서 그것도 하필 또 이 차 전지. 우리 또 이 차 전지로 뭐 한다 그러면 빵빵 뜨잖아요. 이 차 전지로 했는데 이게 또 중국 기업이다. 아, 냄새가 상당히 강하게 나고 있습니다. 강하게. 강하게 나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끝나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얘가 칠백 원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한다면 최소, 최소 이천 원까지는 세 배죠. 그러니까 칠, 삼에 이십일, 세 배. 그래도 뭐 요 정도까지는 올리지 않겠냐. 요 정도는 올려야 우리가 작전주로서 그래도 좀, 어, 봐줄만 하지 않냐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여러분들 소프트센 만약에 오늘 올라타지 못하신 분들은 뭐 다음에라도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다음에라도 만약에 불기둥이 치솟는다, 불기둥이 치솟는 걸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집어넣어놓고 봤다, 오늘 갑자기 치솟는다, 그러면 매수를 한번 고려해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전주가 또 한번 제대로 올라타면 또 재미가 아주 좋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 참고해서 매매 좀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제 도움이 필요하다, 어, 매수 타점 나 정확히 잡고 싶다, 얼마에 사야 잘 사는 것 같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상단의 번호로 산타한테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문자는 그냥 숫자 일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열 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어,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어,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오십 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음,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어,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어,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에이아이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유월 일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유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두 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음, 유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오월달, 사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신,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브이티지엠피 이 종목 아시나요? 브이티지엠피 어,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어, 브이티지엠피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어, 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유월 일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유월 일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유월 일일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티지엠피 어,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유월 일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유월 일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음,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유월 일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브이티지엠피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가 어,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백 퍼센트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어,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어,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어, 빠르게 연락 주시고, 어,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어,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어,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어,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